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벽부터 아주 갬성갬성해요. 이렇게 길리T 아침에 산책 거리는 이렇게나 한적하고 너무 여유로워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무들이 많은데 혹시 이 꽃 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약간 중국 나무인데 우리나라에서 요즘 많이 보이는 능소화 있잖아요. 그 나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저 지금 현지인 친구가 생겨서 거북이 포인트에서 스노클링 하러 왔어요. 여기에서 일하는 친구고 친구가 됐다는 기념으로 빈백도 <laughs> 무료로 빌려줬습니다. 이따 맥주 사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바다 색깔 진짜 미쳤죠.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숙소의 수영장입니다. 생각보다 커요. 어제 이 튜브가 방문 앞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귀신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숙소가 너무 예뻐요. 한인 숙소입니다. 길리티의 점심시간의 모습입니다. 사람 많고요. 저녁보다는 조금 없긴 해요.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내리기 때문에 진짜 치열하게 마차를 타야 돼요. 그래도 지금 여기는 이렇게 마차가 줄을 서 있잖아요. 조금만 늦으면 마차 하나도 없고 마차 잡기 전쟁입니다. 저는 여유롭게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가 윤식당 촬영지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뷰고요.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해가 조금 많이 안 비쳐요. 그래서 바다가 조금 덜 파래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보면 파래요. 그리고 저는 파란 것보단 초록색이 더 좋습니다. 맛있겠죠? 빈땅 오리지널만 먹다가 레몬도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하나 사왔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시킨 스테이크가 나왔고요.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잘못 시켰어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 유명해져서 먹뱃 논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 그럼 열심히 먹을 수 있는데. <laughs> 물론 저 아시는 분들은 먹뱃 논란이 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논란 한번 생겨봤으면 좋겠네요. 자전거 타고 일단 숙소로 가려고 해요. 너무 피곤합니다. 닭이랑 병아리가 줄지어서 다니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제가 지금 길리티에 3일째 있는데요. 북쪽은 이제 내비 없이도 그냥 다닐 수 있어요. 길이 되게 간단간단하고 생각보다 넓지 않아요. 우선 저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 진짜 너무 피곤해서 1시간만 자고 수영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역시 30대 체력. 여기는 길리티에서 선셋 포인트이고요. 한국 사람들한테 유명한 곳보다는 조금 더 서쪽으로 왔어요. 그냥 무작정 자전거 타고 해가 잘 보이는 곳이 어딜까 하고 왔는데 한적한 곳이 여기였고요. 일단 해가 떨어지기 전에 저는 수영을 조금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지금 다이빙하러 다이빙 샵으로 가고 있어요. 다리 울어. 나도 자고 싶어. 길리티의 아침 8시에 엄청 여유롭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아직. 근데 메인 거리로 나가서 엄청 많을 거예요. 저 지금 한 5분 달리면서 열심히 말했는데 영상이 안 생기네요. 역시 초보 유튜버의 끝까지. 네.
Kamu istirahat dulu, istirahat.
오늘
솔직히 말하면 이거 완전 카운터 펀치. 도 많이 홍보하세요?
아, 보정하겠습니다.
여기 또 촬영 전문이야.
아, 이거 이름 뭐라고요?
찔럭.
찔록, 찔록.
찔럭 데스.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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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록 짠. 짠, 이게 1,800원입니다. <laughs> 여기는 데킬라라는 파티샵입니다. 와, 미쳤어, 미쳤어. 여기 완전 핫한 곳이에요. 일단 한식. 여기는 티르나노그라는 식당이고요. 햄버거 맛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제 뒤에는 한국 분들 계셔가지고 영상은 안 찍고, 자, 음식은 이거고요. 한번 먹고 제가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후에 다이빙이 또 있어가지고 맥주를 못 마시고 오늘은 콜라를 먹습니다. 너무 슬퍼. 내용물은 실한데요? 좋아, 좋아. 하필! 세아세아!